안녕하세요. 가나안포도농원입니다. 오늘 저희 땅 같은 경우에는 어, 지금 이씨가 조금 전에 제가 늘 말씀드렸지만 물 빠짐이 안 좋은 부분도 있고 또 이씨가 약간 좀 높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씨 관리를 해야 되는데 오늘 풀빅산 처음에 이렇게 보여드린 그 풀빅산을, 거기는 뭐 나와 있는 내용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그 풀빅산을 홍보하는 건 아닙니다. 제가 사용하고 있는 것을 어, 지금 보여드리는 차원이고요. 어, 저는 이씨 관리 차원 그리고 뿌리 발근 효과가 있기 때문에 이 시기에 제가 풀빅산을 지금 물 준 지가 좀 됐어요. 그래서 어, 물 관주하면서 풀빅산을 어, 같이 관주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시기에 어, 온도를 현재 열한 시 십사 분인데요. 삼십 도로 이렇게 세팅을 했습니다. 그래서 온도 폭을 지금 삼 도 정도 플러스 마이너스 삼 도 정도 해서 지금 계속 어, 뭐 삼십삼 도가 넘어가면은 천창이 이렇게 왔다 갔다 하고 있죠. 지금 어, 열리는 그런 구조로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에도 말씀드렸지만은 포장 안에 지금 이제 싹이 어, 이제 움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보여드리면은 요 정도 지금, 네, 이제 싹이 지금 틀려고 하고 있죠. 요 정도로 지금 이렇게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곧 좀 있으면 이제 금방, 아, 눈들이 이제 올라오겠죠. 네. 지금 이 상태에서 제가 하고 있는 거, 어, 올라온 건 제법 올라왔습니다. 지금 현재 어, 목면 시비 전에 해놨던 현재 목면 시비를 하고 있습니다. 아이고, 물 떨어지네요. 어, 이 정도 싹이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 많이 올라왔죠? 예, 이 정도면 지금 많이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쪽은 제가 물이 지금 흐르고 있어서 촬영하기가 좀 그런데 어찌됐든 어, 목면 시비를 지금 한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축축함을 이렇게 유지를 해줍니다. 그래서 어, 항상 습도를 한 칠십 정도, 지금 이렇게 이제 앞으로는 좀 날씨가 이제 꽃샘추위가 다 끝나가기 때문에 어, 다행히 온풍기는 지금 안 돌더라고요. 저 오 도 온풍기 온도는 현재 오 도로 이렇게 맞춰놨고 야간 온도 오 도로 맞춰놨고요. 어, 현재 습도가 좀 이렇게 좀 약합니다. 그래서 습도를 높이기 위해서 항상 습을 좀 포장을 좀 축축하게 적습 상태를 유지를 해줘야 됩니다. 어, 적습 상태를 유지해 줘야만이 싹이 몸이 트는데 어, 고르게 이렇게 틀 수 있는 환경이 되는 거죠. 이 싹이 나올 때 저희 포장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이쪽 지역과 저 안쪽 지역의 온도 차이가 거의 한 삼 도, 많게는 사 도까지 차이가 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삼, 사 도의 온도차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지금 현재 저기 순환팬을 계속 이렇게 순환팬이 지금 이쪽으로 불었다가 다시 이쪽으로 정방향과 역방향을 이렇게 같이 순환하면서 돌아가면서 공기가 계속 어, 한 곳에 정체되지 않고 계속 순환시켜주는 그런 구조로 지금 순환팬이 돌아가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지금 습도 상태를 항상 지금 이제 싹이 나기 전 상태고, 현재 온도는 제가 삼십 도씨 이제 싹이 나오기 시작하면 좀 더 온도를 좀 낮게 어, 조절해야겠죠. 지금은 이제 싹이 움이 트기 직, 이제 직전이기 때문에 삼십 도로 세팅해서 어, 약 삼 도 정도 이렇게 간격을 주고 편차를 주고 이렇게 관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습은 지금 싹이 나오기 전이기 때문에 어, 습은 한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정도는 어, 유지를 해줘야 됩니다. 습이 좀 이렇게 어느 정도, 에, 그래서 좀 저렇게 이제 목면 시비 형태로 해서 가지에, 가지뿐만 아니라 포장 전체적으로 이렇게 좀 이렇게 물이 이렇게 전체적으로 이렇게 골고루 퍼지면서 어, 적습 상태가 좀 유지가 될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이런 모든 노력은 결국, 어, 발아, 즉 싹이 이렇게 움이 터져 나오면서 움이 좀 고르게, 어, 고르게 편차 없이, 어, 안쪽과 저 안쪽과 현재 이런 그 이 제 입구 쪽과 저 안쪽이 현재 여기가 제가 서 있는 곳이 지금 입구 쪽입니다. 어, 그리고 저 안쪽에 온도 차이가 아까 삼 도, 사 도 차이가 난다고 말씀드렸었죠. 그런 차이를 극복을 하고, 저 안쪽은 좀 늦게 싹이 올라와요. 왜냐하면 온도가 낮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차이를 극복해 주기 위해서 순환팬을 돌려주고 지금 이렇게 습 상태를 좀 이렇게 적습 상태를 유지를 해줌으로써 그런 것을 좀 저 나름대로 극복해 보려고 이렇게 지금 노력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어, 저희 농장의 포장 상태의 어떤 그 환경, 이것을 극복하기 위한, 어, 노력의 일환으로 풀빅산을 관주하고, 그 다음에 지금 이제 온도 관리하고, 그 다음에 또 스프링클러로 해서 이제 목면 시비 해주고, 이런 것들을, 어, 통해서 지금 이 시기에 우리가 관리해줘야 한, 관리를 해줘야 하는 그런, 어, 노력의 일환으로 이렇게 영상을 올려보았습니다. 어, 항상 말씀드립니다. 일 년 그 재배 과정에, 에, 작기별로 나와 있는, 생육 단계별로 나와 있는 그 전체 풀 영상을 꼭 시청을 하시고, 그 다음에 지금 올려드리는 이러한 업데이트된 영상들을 같이 이렇게 공부하신다면은, 영상을 시청하신다면은, 어, 저는 이렇게 샤인 재배하는데 큰 어려움은 없을 거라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시청, 그 동영상 시청은 반복 시청하는 게, 즉 다시 말해서 반복 교육이라는 게 교육 효과가 높습니다. 그래서 반복 시청하는 것이 굉장히 그 전체 두 시간짜리를 풀로 보실 필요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작기별로 이렇게 선택해서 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스마트폰이나 컴퓨터를 통해서 큰 화면을 보시려면 컴퓨터로 보시는 게 이렇게 더 편하시고요.
뭐 티비로 연결해서 요즘은 또 보시, 보시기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뭐 편하신 대로 여러분들이 선택하셔가지고 그 같은 자기 그 시기에 꼭 봐야 될 영상들을 미리미리 보셔가지고 미리미리 대비해 나가시면은 어, 교육 효과가 훨씬 더 높으리라 이렇게 생각됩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